흑백요리사 1위 나폴리맛피아 권성준이 추천하는 닥터하우스 키토산 쿡웨어 저도 사용해봤는데요. 저는 28cm 웍으로 사용해보았습니다. 뚜껑도 함께 사용했고 저는 이유식 만들 때, 유아식 만들 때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항균력이 뛰어난 주방템이라서 더욱 마음에 들었는데 99.99% 항균력을 가진 제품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이 먹는 유아식 만들 때 쓰기 좋아서 좋고, 그렇기 때문에 또 성분도 먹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주방템들도 중요한데요. 조리 후에 중성 세제로 설거지하거나 혹은 키친타올로 이렇게 가볍게 닦아주어도 좋습니다. 타일 자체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예쁜 stone dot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닥터하우스 브랜드에서 자체 개발, 특허 출원한 코팅 cookware입니다. 무염 버터를 먼저 깔아서 코팅을 해주는 느낌으로 사용하고 야채를 볶아 주었는데요. 중과 강한 불에서 볶았는데 음식이 탈 걱정이 전혀 없더라고요. 셀룰로스와 키토산 나노 섬유의 재질을 활용해서 천연 소재 코팅제를 이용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10번도 넘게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지만 야채를 볶고 고기를 볶고 뭘 볶아도 전혀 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앞전에 항균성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했었는데요. 어린 아이들 음식할 때 보면 진짜 예민하게 따지는 게 있어요. 대장균이나 황색포도상구균 같은 것들에 대해서 엄청 예민해지게 되죠. 하지만 이 제품은 대장균과 황색포도상구균 테스트 결과 항균성 99.9%를 달성을 했고요. 세균이 증식되는 것도 차단해줍니다. 셀룰로스 나노 섬유를 1차 코팅을 하고 키토산 나노 섬유를 2차 코팅을 한 제품인데요. 섬유의 이온 결합으로 기본 불소 코팅 대비 1.2에서 2배 내마모성 수치가 향상된 것도 눈에 확 띄더라고요. 실제로 이런 볶음 요리하는 웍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할 때 수세미를 쓰게 되는데, 주로 수세미를 쓰게 되는 이유가 이제 눌어붙은 걸 떼어내야 되기 때문이 많죠. 하지만 코팅 표면이 강해야 돼서 일반 수세미로는 6만 회, 철수세미 마모 테스트는 14만 5천 회를 통과한 제품입니다. 고물팬 중에서도 가벼운 용량에 속하고 음식도 맛있게 되고 여러모로 유아식 하기에 좋아서 저는 매일같이 너무 잘 쓰고 있는 주방 인테리어템입니다.